알겠죠? 예. 자, 마지막 시도 준비됐나요?
네.
됐어요? 진짜 풍선에 나왔다. 자, 준비됐으면 경연 시작하겠습니다.
간다! 의식하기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의식 없음. 119에 신고해 주시고 AED 요청합니다. 호흡 및 맥박 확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호흡이 없습니다. 이셔야 돼요. 가슴 압박 실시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5, 26, 27, 28, 29, 30.
기도 개방. 하나, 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기도 개방. 하나, 둘,
셋, 둘, 셋, 14, 15, 16, 17, 18.
패드를 부착하세요. 커넥터를 꽂으세요. 분석 진행
CPR 중지. 모두 물러가세요. 저도 물러갑니다.
접촉 금지. 제세동 해야 합니다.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중지되었습니다. CPR
경연 종료.
훌륭한 승리를 국민께 박수합니다.
자, 저희 교수님의 또 평가평, 심사평 있겠습니다.
우리 20기 여러분들 열심히 하셨고, 예, 제가 하는 거 보니까 응급처치를 잘 배웠고, 그다음 재밌게 배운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 반이 누구 반?
교수님 반. 교수님 반입니다.
부장님.
자, A반 대표 앞으로.
한 분 더 어디 가셨어? 한 분 더, 두 분 다.
근데 이거 뭐 등수는 이렇게 어차피 점수로 나왔지만은 이거 상을 수여하는 건 내 권한이니까 1등을 3등 줘도 되잖아요.
예, 됩니다. 2등 앞으로.
요거는 우리 교관들하고 우리 팀에서, 구급훈련팀에서 팀원들이 조금씩 걷어가지고 큰 건 아니에요. 그냥 성의 표시로 조금씩 주는 거니까.
뜯어봐, 줘.
자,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자, 예.
자, 잘 하셨어요, 그죠? 예.